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 변곡점 매매기법 특강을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요 며칠 만에 지금 2천만원 이렇게 넘게 수익 내신 분들이 인증해서 올린 게 많이 있는데 어제도 또 1000만원 넘는 수익을 내신 분이 인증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제가 공부 내용 이따가 강의 다 해드리고 나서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이 설명드릴 내용을 공부해서 이렇게 자기 걸로 만드시게 되면 여러분도 다 월 500만원, 1000만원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기술을 한 가지를 보유할 수 있게 되시는 거니까 강의 끝까지 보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추세를 보는 방법입니다. 시장에서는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하는 상승 추세가 있고 고점과 저점을 낮추면서 하락하는 하락 추세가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추세가 진행되는 시장만 있으면 수익을 내는 게 참 좋을 텐데 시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횡보장이 껴있고 변동성도 포함된 횡보장도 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중간에 어딘가에서 매매를 하고 있다면 이렇게 눈이 뺑글뺑글 혼란스러울 정도로 아, 정말 시장은 추세가 없는 건가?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도무지 모르겠다. 수익을 내는 게 너무 어렵다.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수익 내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 연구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밤을 지새기도 하고 연구하다가 잠들기도 하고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주식이나 해외선물을 처음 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몇 개월, 1년 이상 공부하면서 아직도 헤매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소수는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도 물론 계실 거예요. 근데 대부분 아직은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그래도 한 몇 억, 이렇게 10억대 수익 내시는 분들은 아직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 강의를 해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입니다. 추세를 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보는 방법은 제가 직접 통계를 내서 프로그램으로 만든 것으로 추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 화면에 보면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보이실 겁니다. 이 띠가 이렇게 꾸물꾸물 움직이는 방향으로 실시간으로 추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 잠깐 뒤에 보면은 이렇게 해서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내려가는데 한도 끝도 없이 계속 하락 추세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추세 시스템을 가지고 어떻게 추세를 보며 진입을 하고 수익을 내는지 그 중에서 변곡점 기술 중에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세를 보는 법은 이렇게 띠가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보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다 그림을 하나 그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는 하락 파동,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오는 반등 포인트, 이렇게 파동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실전 차트에서 이렇게 크게 떨어지는 이 하락 파동의 기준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고점부터 쭉 계속 내려가는 그림의 꼭지점 끝자리입니다. 실시간으로 보면 이 꼭지점 자리가 계속 변경되겠죠. 자, 그럼 이 노란색이 여기다. 그러면 여기다가 수직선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 수직선은 제가 이름을 하나 붙여보겠습니다.
카운팅 기준선, 사실 이름은 몰라도 상관없고 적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어떠한 기준으로 어떤 숫자를 센다는 겁니다. 어떠한 숫자를 셀 거냐면은 이 꼭지점의 숫자를 셀 거예요. 꼭지점 여기다가 제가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면서 여기다가 1 이렇게 적어 보겠습니다. 순차적으로 따라오세요. 여기다가 동글뱅이를 그리면서 동글뱅이, 동그라미, 아이들은 표현 좀 티내는 것 같습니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리고 기준선으로부터 동그라미를 그렸는데 이것의 기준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과거 차트 기준으로 양봉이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음봉이 완성이 된 점을 확인을 한 시점, 그곳을 포함한 직전의 고점, 거기가 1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꼭지점을 찾을 겁니다. 두 번째 꼭지점은 첫 번째 꼭지점보다 더 높은 데서 만들어진 거예요. 어떻게? 같은 방식으로 양봉 이렇게 해서 양봉, 그 다음에 음봉 이렇게 완성되면 여기가 두 번째 꼭지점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꼭지점에서 내가 매도를 해서 진입을 해서 이제 변곡점을 잡아서 수익을 내려고 하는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십니다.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이렇게 과거 차트를 보니까 완성됐으니까 알겠는데 세 번째 꼭지점은 어떻게 알죠? 미리 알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어디가 꼭지점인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진입 포인트를 어떻게 잡냐면 집중해보세요. 두 번째 꼭지점보다 일단 더 올라간 양봉을 확인합니다. 확인한 다음에 여기서 중요합니다. 진입은 언제 하는 거냐면 양봉 다음에 최초로 음봉이 보이자마자 진입을 합니다. 보이자마자. 음봉이 이게 처음에 짝대기로 시작해가지고 어디 되면은 좀 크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짝대기로 시작했다가 살짝 음봉 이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이때 진입을 하는 겁니다. 즉시. 이게 이 매매 기법의 정석 변곡점 진입 방법입니다. 이 기법의 이름은요, TV 매매 기법이에요. TV, 여러분들이 보는 그 TV가 아니고 Triple Vertex, 한글로 하면은 삼꼭지 매매 기법. 간단하죠? 삼꼭지 매매 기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점에 진입을 해서 수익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보다 더 높은 어딘가에서 음봉이 보이자마자 진입을 하는 거죠. 음봉이 보이자마자 진입하는 거예요. 실전 진입가를 디테일하게 계산해 보면 여기 아래 네, 음봉이니까 98 정도 되겠네요. 98, 98에서 진입을 했고요. 이렇게 진입을 했고 그 다음에 반드시 손절매를 설정해야 됩니다. 나스닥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20포인트는 아주 작은 손절폭에 속하는데 98에서 20포인트면 08, 18이 됩니다. 6 아니에요. 18, 18. 여기에 손절매를 설정합니다. 나스닥은 미친듯이 많이 상승하고 정말 많이 떨어지기도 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어디에 매매를 하든지 아무리 변곡점이 될 확률이 높더라도, 이게 데이터상 한 60, 70% 확률을 가지는데 확률이 높더라도 무조건 손절매를 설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매도를 했더라도 한없이 올라가 버리면은 큰 손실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손절매를 기계적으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는 손절매가 되지 않고 가격이 하락하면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럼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죠? 그러면 이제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었습니다. 수익을 즐기기만 하면 되는데 어떻게 즐기느냐? 어떻게 수익을 내느냐? 단타 수익은 40포인트가 적절합니다. 미리 어디까지 떨어질지 예측을 아예 하지 않습니다. 98, 대략 00 계산하기 쉽게 00이라고 좀 맞추고 2포인트니까 계산하기 쉽게요. 산수 약하신 분들을 위해서 좀 조정을 했습니다. 40에서 40을 떨어뜨리면은 90, 80, 70, 60이죠. 60. 여기가 단타 수익 자리입니다. 단타 수익 자리 플러스 80만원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추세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TFTS 기술을 사용합니다. TFTS 기술은 이것도 제가 프로그램과 함께 만든 기술인데 어렵지 않습니다. 단타 청산한 다음에 매도존 위에 띄엄띄엄 계속 따라가면서 매수 예약 주문을 하면서 따라가는 겁니다. 매수 예약 주문을 하면서 무슨 얘기냐면 시장이 가격이 하락하다가 이 매도존 더 위로 툭 올라가면은 여기서 매수해서 청산하겠다는 뜻입니다. 매도에서 가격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계속 수익인데 여기서 홀딩하다가 계속 가격을 어느 정도 수익을 확보하면서 따라가다가 이 매도존 위로 툭 튀어 올라오면은 청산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툭 튀어 올라오지 않고 이렇게 계속해서 가버려서 여기서 만나면 이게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 400 빵빵부터 여기가 850이니까 약 550포인트가 하락한 겁니다. 그래서 추세 수익은 1계약당 550호가 하락했고 1계약에 100포인트가 200만원 정도 하니까 약 1200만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추세 수익을, 이 기술을 구사하는 사람은 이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러한 변곡점을 사용하기 때문에, 변곡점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만든 시스템 기술로 몇천, 몇억 원 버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 차트를 나도 사용하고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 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지금 문자 하시면 제가 시스템 설치하는 방법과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기술을 공부하게 되면 실전 수익이 어느 정도 되냐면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 검색을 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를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여기에 VIP 수익 후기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아이디로 로그인하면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로그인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해서 아이디 비번을 네이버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그러면은 로그인이 되고 이렇게 뭐 수익률 자랑 수익 후기가 200개 넘고 9,000개가 넘는데 몇 개 보겠습니다. 최근에 또 이렇게 1,000만원 넘게 수익을 내가지고 인증자료를 이렇게 올리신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손실 날짜가 거의 없죠. 그리고 이렇게 한 달에 4만 달러는 5천만 원이 넘습니다. 다 최근 기간이죠. 이렇게 해서 몇 천만 원 수익 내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아래 내려가면은 다 볼 수는 없으니까 띄엄띄엄 이렇게 증권사 실제 계좌로 한 달에 4천만 원이면 결코 적은 수익이 아니죠. 그리고 중간에 뭐 4천만 원, 2천, 4천, 5천, 6천, 7천, 1억, 4천 이렇게 많으세요. 제가 올려놓은 것도 잠깐 보면 이렇게 한 달에 10만 달러 수익을 내서 1억 2천만 원 수익을 실제 증권사 계좌로 낼 수 있다는 것을 인증해서 공부하시는 데 도움될 수 있도록 제가 거래 내역하고 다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빨간색은 수익이고 파란색이 손절인 건 아실 거예요. 빨간색이 12,700이니까 1,500만 원 정도 되고 다음날 10,000달러니까 1,200만 원 정도 됩니다. 자, 수익이 이렇게 많다는 건데 그럼 손절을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수익을 쌓아감에 있어서 큰 손실이 되는 게 있으면 안 되겠죠. 그런 리스크 관리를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손절은 이렇게 짧게 15만 원 이렇게 짧게 짧게 하는 겁니다. 이거는 crude oil 기준인데 나스닥은 변동성이 크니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 정도가 적절합니다. 이렇게 해서 나도 이제 막 공부를 시작했다. 주식, 해외선물, 투자 공부를 시작했다. 초심자도 있으실 거고요. 아마 계속 나는 아직도 수익을 잘 못 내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몇천 몇억을 벌 수 있을까 계속 공부하고 연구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나도 한 달에 300만 원, 많게는 1천 1억 원 이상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꼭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제가 아까 전에 직통번호 여기 적어놨죠? 이쪽으로 밤이고 낮이고 그 문자 하시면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니까 문자 하셔가지고 이 기술을 배우셔서 지금부터는 이렇게 공부해서 적게는 300, 500부터 많게는 지금 몇천 몇억을 벌고 있는 회원분들처럼 여러분들도 지금 이 강의를 보는 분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게 되면 좋겠습니다.